자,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기영이고요. 자, 지금 엄청난 소식이 나와가지고 제가 지금 급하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엔비디아의 젠슨황 대표가 삼성의 지분 투자를 선 제안했다라는 미친 소식이 지금 발표가 되면서 제가 지금 급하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엔비디아가 삼성의 지분 투자를 하려고 하는 이유가 얼마 전에 여러분들 엔비디아가 인텔에 지분 투자를 하면서 데이터 센터용 AI 공동 개발을 목표로 지분 투자를 하는 방식을 선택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인텔 보통주 50억 달러, 한화로 한 7조 되는 돈을 투자를 진행했었는데 지금 삼성에게도 지금 비슷한, 그러니까 지분 투자를 하면서 동시에 파운드리까지 지금 계약하려고 하는 방안을 찾고 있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서 지금 이재용 회장이 직접 미국에 긴급 출국을 한 상황이고, 미국 입국하는 동시에 젠슨황 대표와 만나서 지분 투자 관련 계약을 체결할 수 있다라는 엄청난 소식이 지금 나올 예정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젠슨황 대표가 삼성에 직접 지분 투자를 진행한다라고 하면 앞으로 이 삼성전자 주가 지금 뭐 8만원 넘었죠? 8만원이 뭐야? 9만원, 10만원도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엄청난 호재가 지금 나와줬다라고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미친 소식을 여러분들께 가장 빨리 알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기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건 누르는데 여러분들 돈 드는 것도 없고요. 1초면 눌러줄 수 있기 때문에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젠슨황이 얼마 전에 지금 인텔에 투자를 했고 왜 삼성까지도 지분 투자를 지금 제안을 했는지 우리가 이거를 잘 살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답은 하나입니다. 엔비디아는 자체적으로 이 반도체 팹을 안 갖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공장이 없어요, 공장이. 그래서 지금 대체로 이제 외주 파운드리죠. 이제 뭐 TSMC라든지 뭐 삼성전자 이런데 지금 의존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근데 이번에 계약한 이 인텔 같은 경우는 칩 설계라든지 뭐 제조, 패키징 그런 역량을 맞춘 기업이고 생산을 해내는 기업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인텔과 계약할 때도 이 파운드리 계약 자체는 이번 협력에 포함이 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에게 지금 뭘 했다? 삼성전자에게 어떻게 보면 help를 친 거죠. 인텔과 한 것처럼 너네한테 지분 투자할 테니까 이 파운드리 쪽으로 같이 좀 계약을 먼저 하자. 이런 식으로 지금 젠슨황 대표가 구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엔비디아도 결국에는 자체적인 반도체 생산 이런 거를 지금 목표로 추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 결국에는 지금 반도체를 계속 외주를 써야 되는 상황이니까. 그래서 사실 이게 엔비디아 입장에서도 리스크가 없다라고 볼 수는 없거든요. 이게 당장 성공할지도 모르고 지분 투자를 하면서 돈을 써가면서 지금 이런 것들이 진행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리스크가 없다라고 판단할 수 없지만 어쨌든 뭐 젠슨황 입장에서는 upside가 더 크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 있어서 결국 이 삼성에게 지분 투자를 하면서 이 파운드리 쪽을 어쨌든 점하기 위한 그런 계약을 지금 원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재용 회장이 직접 미국으로 출국을 하면서 엔비디아의 지금 젠슨황 대표와 긴급 미팅을 할 거고, 여기에서 어떤 이제 계약 소식이 나온지 이런 것들은 우리가 좀 체크를 하면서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젠슨황이 삼성에 얼마 지분 투자를 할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일단 인텔 같은 경우는 지분의 한 4% 정도를 지금 투자를 한 상황이거든요. 인텔의 지분 4% 투자해가지고 지금 7조 원 정도 투자를 한 상황인데, 만약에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지금 인텔과 비슷한 한 4% 정도로 우리가 계산을 해봤을 때 지금 삼성전자 발행 주식 총수가 지금 한 59.9억 주 정도 됩니다. 여기서 4% 지분이면은 한 2396만 주 정도 돼요. 그래서 지금 매입 단가를 8만 원으로 잡는다라고 해도 지금 2396만 주를 약 8만 원으로 지금 쳤을 때 하나로 한 191조 원 정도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거의 뭐 한 200조 원 가량 투자를 해가지고 지금 삼성전자 지분을 사올 수 있다. 그러니까 4% 계산으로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계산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뭐 삼성전자 같은 대기업을 지금 어쨌든 지분 투자한다. 200조 많아 보일 수 있지만 앞으로의 그런 upside적인 측면을 봤을 때는 200조는 결국 그렇게 큰 돈까지는 아니다. 그리고 파운드리 계약까지 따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젠슨황 입장에서는 투자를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아마 요번 주 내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슈가 나올 거고 계약 발표까지 나온다라고 하면 삼성전자 주가 당장 올해 안에 10만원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이슈가 지금 나와줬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 주주분들이라면 구독, 좋아요 버튼 여러분 꼭 한 번씩들 눌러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아직도 안 눌렀다라고 하신 분들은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그래 차트로 넘어와서 지금 삼성전자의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기술적인 분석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려볼 건데 고전에요. 자, 제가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작년부터 해가지고 꾸준히 진행을 해오고 있고요. 이미 제 구독자분들은 저랑 같이 올 초에 한화오션 그리고 올해 또 미친 상승을 보여줬었던 두산에너빌리티까지 최소 2배, 많게는 3배 가까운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거 말고도 조만간 또 하나의 종목이 나갈 예정입니다. 이 종목으로 말할 것 같으면 지금 현재 미국이 진행을 하고 있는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5배 이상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지금 요 한화오션하고 두산에너빌리티 드렸던 거 수익 인증 다 보여드리고 내년 상반기 최소 5배 이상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초대박 급등이 나올 종목까지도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제가 작년 11월이죠. 작년 11월이 요때입니다, 여러분들. 요때 지금 요 장기간 저점 구간에 있을 때 제가 한화오션 어쨌든 급등이 나올 거다. 왜냐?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서 조선주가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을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27,000원 이하에서 매수 사인 드렸고 매도가도 제가 드렸습니다. 여기 보면 제가 문자 발송을 했던 내역인데 지금 매수가 27,000원 이하, 매도가 7만원 이상 이렇게 매도가를 잡아 드렸습니다. 그죠? 요때가 이제 11월 4일, 2024년 11월 4일 날 저랑 같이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큰 수익을 얻어가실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매수 이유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조선주 강력 부양 정책에 대한 기대감 및 현지 필리조선소 인수를 통해서 미국 내에서 직접적인 현지 거점을 마련했다라는 거에 대한 직접 수혜 기대감이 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종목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발송일이 11월 4일이고요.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고 지금 이 발신번호 같은 경우도 상단에 여기 제 번호랑 똑같죠. 그래 총 415분에게 문자를 다 보내드렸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최근 4월 달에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를 다 보내드렸습니다. 요때 제가 매수가 25,000원 이하에서 드렸고 매도가 얼마? 5만원 이상으로 드렸다. 그래서 매수 이유도 체코 원전과 더불어 가지고 지금 현재 전 세계적인 원전 건설이 대두되고 있는 시점이고 미국 같은 경우도 트럼프의 핵심 정책에 원전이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시점이기 때문에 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확히 4월 14일 날 요것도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보내드렸고 요때도 발신번호 보시면은 상단에 제 번호랑 일치를 합니다. 그죠? 그래서 요때는 521분께 문자 전송을 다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요때 사가지고 뭐 지금까지 들고 있다라고 하면 최소 그냥 뭐 3배에 가까운 상승을 다 봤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문자 전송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요 웹문자 사이트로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리는 게 이게 번호가 한두 개가 아니에요. 이거 지금 두빌 같은 경우는 500건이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일이 휴대폰으로 문자를 다 보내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런 인터넷 사이트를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문자를 다 보내드리고 있다는 거고, 못 믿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네이버에 들어가셔가지고 웹문자라고 치시면 여기 웹문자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죠? 요거 여러분들 딱 클릭하시면 바로 요 웹문자 사이트가 나오거든요. 요걸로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 전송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두산 에너빌리티 다음에 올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땡땡땡땡땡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데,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안 눌렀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최근에 여러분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지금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208조 원 규모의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본격 시작됐다라는 얘기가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이 마스가 프로젝트 이게 뭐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바로 우리 산업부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슬로건인 이 MAGA 뭐예요? Make American. 그리고 shipbuilding에 S를 넣어서 만든 미국의 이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이런 뜻의 약자입니다.
즉 한국과 미국이 손을 잡고 207조 원 규모의 조선 프로젝트를 본격 착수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이제 낡은 조선업의 부활을 꿈꾸면서 중국을 압도할 초대형 프로젝트 마스가 프로젝트의 태스크포스가 본격 이제 가동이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대중관세 장벽과 한국의 그런 조선업 협력 정책이 맞물리면서 우리 국내 조선업계는 굉장히 기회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서 국내 기업 중 가장 큰 수혜가 될 기업, 국내 빅3의 선박 제조 과정에 모두 다 발을 걸치고 있는 국내 유일의 독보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 딱 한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의 차트를 보여드리면요. 요 차트가 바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땡땡땡땡땡 종목의 차트라는 거예요. 지금 이 종목의 차트를 보면 최근에 이제 거래량도 엄청나게 터졌죠. 최근에 이제 마스가 프로젝트 이슈가 나오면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져줬고 다시 한번 수급이 유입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는 지금 조선산업이 부활한 요 작년 11월 달 요 시점을 계기로 해가지고 바닥을 잡고 슬슬 돌려나가면서 거래량이 바닥 구간에서 터져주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도 마스가 프로젝트로 인한 기대감이 엄청나게 들어와 줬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종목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이미 여러분들 보면 이미 포텐셜을 한번 보여줬거든요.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주가도 한번 올라본 놈이 결국 끼가 있는 종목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특히나 이제 2020년도부터 해가지고 요때부터 해가지고 2021년도까지 요때가 뭐였습니까? 조선업 엄청나게 호황이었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지만 조선업 약세에 좀 우하향 추세를 보여주다가 이제 올해를 기점으로 조선업이 이제 부활할 시점을 기점으로 바닥을 잡고 추세를 돌려나가면서 바닥 구간에 지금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다라는 거. 즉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올해 뭐 한화오션, 뭐 두산에너빌리티 싹 다 놓쳤다라고 하신 분들 아쉬워할 게 없습니다. 왜냐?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매수를 해 놓으셔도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5배 이상 수익을 가져가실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왜? 이 종목의 시가총액이 그렇게 크지 않은 종목이거든. 즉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수급만 쏠리면 그냥 상한가 가는 거는 뭐다? 시간의 문제다라는 거예요. 시간의 문제. 아시겠죠? 어쨌든 뭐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히든 종목, 요 땡땡땡땡땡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010-2862-7095 여기로 히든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도 한화오션이나 두빌같이 매수가 매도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도가까지 다 달성이 된다라고 하면 제가 나중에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었는지까지 다 공개를 할 겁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문자 안 보내주시고 나중에 가서 후회하지 말고 지금 요 땡땡땡땡땡 종목 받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저한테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 아시겠죠? 꼭 나중에 뭐 10% 20% 반등 나오고 그때 가서 묻지 말고 지금 당장 구독자 선착순 500명 이벤트이기 때문에 히든 종목 받아보고 싶더라고 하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차트 보시면 지금 오늘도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1% 넘는 상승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 자체가 좋죠. 오늘 코스피고 코스닥이고 굉장히 강한 흐름. 오늘 여러분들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만 보시더라도 보면 네이버를 필두로 해가지고 밑에 뭐 반도체 그리고 바이오, 그죠? 그리고 우리기술투자도 어쨌든 네이버랑 좀 엮여서 같이 올라가고 있고, 그 밖에 밑에 뭐 로봇 관련주들, 카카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특정 종목이 지수를 견인한다 이게 아니라 골고루 반등을 보여주면서 지수의 상승을 이끌고 있다. 즉 굉장히 건강한 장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거 맞춰가지고 삼전도 오늘 장중에 좀 강하게 움직여주면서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지난주 금요일날 요때 이제 주가 빠질 때도 말씀드렸지만 증시 조정, 단기적인 조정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결국 오늘 이렇게 시장이 강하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것도 이런 단기적인 조정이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뭐 네이버라든지 이런 것들을 필두로 해가지고 시장이 같이 좀 반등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실 수 있겠고, 지금 제가 조금 불안한 건 이제 추석 이것 말고는 없습니다. 사실 추석 연휴 뭐 매년 우리가 겪는 거지만 뭐 추석도 그렇고 뭐 설 연휴도 그렇고 대체적으로 이제 연휴가 길다 보니까 이런 명절을 앞두고 시장이 조금 빠지는 그런 식의 흐름을 늘 보여줬었던 그런 국내 증시이기 때문에 또 이번 같은 경우도 추석 연휴가 길죠. 뭐 금요일부터 시작해가지고 다음 주까지 쭉 이어지는 그런 긴 연휴가 지금 예정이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를 앞두고 시장이 조금은 빠질 수 있다. 요 정도. 다만 단기적으로 밀릴지언정 시장의 큰 추세 이런 것들은 변함이 없을 겁니다. 이게 팩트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시장이 뭐 오늘 반등 나오고 뭐 내일까지 반등 나오고 이제 수요일, 목요일, 이제 금요일부터 이제 휴일이기 때문에 목요일까지잖아요, 이번 주. 그래서 수요일, 목요일쯤에는 조금 시장이 밀리는 흐름이 나올 수 있지만 단기적인 조정일 뿐 시장의 큰 흐름으로 봐서는 결국 우상방의 흐름이 이어질 거기 때문에 너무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3분기 삼성전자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있거든요. 지금 2분기에 사실 삼성전자가 실적 바닥을 찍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사실 이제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이제는 올라갈 일밖에 없긴 해요. 그러니까 3분기가 실적이 안 좋다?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2분기보다 안 좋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 바닥을 거의 찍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2분기 지나고 실적 발표하고 나서 오히려 주가는 더 빠지지 않고 이제 반등이 스물스물 올라왔었죠.
왜? 더 나빠질 게 없다라는 그런 기대감, 그런 것 때문에. 그래서 3분기 실적도 이제 조만간 또 나올 건데 이 3분기에 대한 실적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기대감이 지금 있다. 보면은 3분기 잠정 실적 발표가 임박하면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AI 시장 확산에 따른 메모리 반도체 수요 급증이 실적 개선을 결국 이끌 거다라는 분석이 지배적이라고 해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지금 10조 원 이상의 영업이익을 기록할 것이라는 긍정적인 전망을 잇따라 내놓고 있다. 그래서 지금 뭐 3분기 실적 컨센서스가 지금 계속 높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은 메모리 업계 풍향계로 불리는 미국 마이크론의 호실적도 청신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마이크론은 최근 실적 발표에서 예상을 뛰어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기 때문에 그에 따른 마이크론 실적이 좋았기 때문에 삼성전자도 결국 좋을 수밖에 없지 않겠나. 그래서 이런 기대감도 있고요. 결국 실적이 좋다라고 하면 삼성전자 주가 여기서 더 빠질 이유도 없기 때문에 갖고 계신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뭐다? 그대로 홀딩하시면서 보유하시면서 들고 가 보셔라 라는 말씀을 제가 계속해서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굳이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 매도를 고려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최근에 또 매수 신호도 나와줬었고 어차피 지금 갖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대부분 다 수익권이시기 때문에 굳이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 매도하실 이유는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오히려 지금 신규 투자를 고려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기영아, 내가 지금이라도 매수를 해도 되냐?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늘 말씀드리는 게 이런 매수의 신호들을 여러분들의 지표에도 꼭 적용해 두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성도 그래요. 이게 차트가 당장 이렇게만 보더라도 이것도 높아 보였잖아. 근데 여기서 매수 신호가 떴어. 이때 제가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이거 매수하셔야 된다라는 말씀드렸어. 왜? 매수 신호가 나와줬기 때문에 이거는 주가가 더 올라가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지금 나와줬다. 요 황금지표에 떠줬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날부터 어떻게 됐어요? 주가는 더 가파른 상승이 나와줬죠. 그래서 이런 매수 신호를 여러분들의 지표에도 꼭 적용해 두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나만의 이런 기준을 설정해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뭐 최근에 뭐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야. 얘도 마찬가지. 매수 신호 나오고 나서 주가는 더 올라갔죠. 한 15% 넘게 주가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고, 뭐 HD중공업 얘 같은 경우도 그래요. 이미 지금 폭등 나오기 전에 얘가 지금 단기적으로 몇 배 올랐습니까? 거의 3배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죠? 거의 뭐 한 달 조금 넘었는데 지금 벌써 3배 넘는 상승이 나왔다고. 근데 이미 폭등 나오기 전에 딱 추세 정배열에 들어가자마자 매수 신호 뜨고 나서 어떻게 됐다? 미친 폭등이 이렇게 나와줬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당장 여러분들이 이 황금지표만 갖고 있었어도 HD중공업 이거 딱 뜨는 거 봤다? 매수 들어갔으면 충분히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지금 오늘 급등 나오고 있는 파인엠텍 얘도 마찬가지야. 지금 얘도 여러분들 오늘 지금 장중에 지금 뭐 16% 가까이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얘도 이미 폭등 나오기 전에 이런 매수 신호 나와줬고 최근에도 이런 매수 신호 나와주고 나서 어떻게 돼요? 주가는 이런 상승이 또 나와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또 흐름 좋았었던 뭐 다날 이런 종목들도 이미 지금 폭등 나오기 전에 바닥권에서 이런 매수 신호 나와줬고 그 이후로 어떻게 된다? 이런 상승이 지금 나와줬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가 떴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해본다라고 하면 조금 더 근거 있는 매수를 우리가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여러분들 이거 조작 아니냐? 지금 이거 설정해 놓은 거 조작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조작이 절대 아닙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요 신호를 일단 없애볼게요. 지금 요 신호 검색을 삭제를 하면 지금 여기 밑에 화살표들이 없어졌죠. 근데 요거를 다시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직접 설정해 놓은 요 황금지표, 사용자 검색에 요 황금지표를 딱 누르면 어떻게 됐느냐, 요거를 딱 누르면 다시 요게 생깁니다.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요 지표가 다시 한번 생기죠. 제가 직접 만든 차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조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삼전주주님들도 여러분들이 지금 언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혹은 이런 지표 가지고 내가 다른 종목들도 같이 좀 매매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이런 매수의 시그널들을 여러분들의 지표에 꼭 적용해 두시길 제가 계속해서 권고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런 형광색 화살표가 나오면 매수 신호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런 상향 추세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정말 여러분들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요 황금 매수 지표, 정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저도 종목을 찾을 때 적극 활용을 하고 있고, 이거 여러분들 설정하시는데 1분도 안 걸립니다. 1분도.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뭐 50대도 있고요, 60대도 있고요, 70대 분들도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충분히 여러분들 혼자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영웅문만 쓰고 있다라고 하면은 다 설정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 개인 번호 010-2862-7095로 여러분들 황금이라고 딱 두 글자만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설정하는 값들 파일로 정리를 해놨고, 제가 이거 직접 설정하는 영상 자료까지도 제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미 텔레그램에는 여기 올려놨거든요. 지금 골든 타점 신호 설정 PDF 파일로 올려놨고, 지금 이 영상 길이도 이거 1분도 안 돼요 여러분들. 요거 설정하는 거 1분도 안 되니까 여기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확인을 하셔도 되고, 여기 텔레그램 입장하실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2862-7065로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나 텔레그램 할 줄 몰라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 전화번호 010-2862-7095로 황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설정하는 방법 PDF 파일과 영상까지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